납치된 줄 알고.
회원지구대 지원 요청하겠습니다.
아,
아니, 때리고 꽃 선물했다고요?
여기 영달산 산길도로 일 번 카메라에 찍힌 차량 같은데.
네, 알겠습니다. 김희슬. 센터장님, 여기 내부 씨씨티비가 고장났는데요? 어, 잠시만요. 다행히 외부는 작동 중이네요. 여기 열두 시 사십오 분부터 한 시 십 분 사이 나가는 손흥민 차량 뒤로 따라가는 차가 있습니다. 삼십육 허 이칠일삼 렌터카 차량이고요. 여성 운전자입니다. 네? 고소자 중에 간호사는 없는데요?
더 찾아봐. 분명히 있을 거야.
왜 직원 자살 사건에 법무팀이 칠억이나 줬지? 도 팀장님, 그 풍산 리조트 그룹 법무팀 대외비 파일을 체크해봤는데 업무 스트레스로 기숙사에서 자살한 산업간호사 사건에 본사 법무팀이 합의금을 칠억이나 줬어요.
자세히 말해봐.
그 조혜선 당시 이십육 세, 가족은 이십 년 전에 집을 나간 아버지와 같이 산 친언니가 있는데 그 아버지가 혼자서 법무팀과 합의를 했고요. 그 미국 병원에서 근무 중이던 언니가 뒤늦게 귀국해서 재수사를 요청했지만 증거 불충분으로 영장 기각됐어요. 어, 근데 언니도 간호사인데요? 그 풍산병원에서 근무했다가 최근 췌장암 말기 판정받고 퇴직했습니다.
최대한 서둘러 달라고 해.
네. 좀 전에 통화한 골든타임 팀입니다. 에어매트 빨리 부탁드립니다. 네. 네, 알겠습니다. 센터장님, 청장님 호출입니다.
센터 좀 부탁할게.
어, 이, 이게 뭐지? 어, 저 이, 이것 보세요. 여기 게시판에 이상한 게 올라왔는데?
어, 괜찮으세요?
저 그만하기 다행입니다.